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주는 문제인데요. 자, 우선 이 문제 살펴보시면 여기에서 한 집 확보가 되어 있고요. 자, 그렇다는 이야기는 이곳 어딘가에서 다른 한 집을 더 확보를 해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이곳을 젖혀가 보겠습니다. 자, 이곳 젖혀갔을 때 백은 막아보겠습니다. 자, 막고요. 흑이 연결한다면, 자, 여기서가 중요한데요. 여기서 백이 잘 둬야 되는데 한 집을 더 안 주려고 이렇게 가면 될까요? 자, 이거는 흑이 먹여치고 딸 때 이곳을 단수치게 되면 백이 연결이 안 됩니다. 끊겨가지고 잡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선 백도 잘 둬야 되는데요. 여기서는 백이 가만히 이곳을 연결해준 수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흑이 이곳을 둔다면 이곳을 오면서 환격과 동시에 여기가 옥집이 되겠죠. 자, 그렇다고 이곳을 지키자니 그때는 이곳을 오면서 흑돌이 잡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흑이 젖히는 걸로는 흑돌을 살릴 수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수로 흑이 이런 식으로 내려 빠지면 어떻게 될까요? 자, 내려 빠지는 건요, 백이 또 잘 둬야 돼요. 백이 또 이런 곳 걸려들면 안 됩니다. 이런 곳 두면 안 돼요. 왜냐면 흑이 이런 수가 있어요. 여기서 백이 이쪽으로 둔다면 두고 딸 때 단수를 치면서 연결 못하죠? 네, 여전히 연결 못해요. 자, 그렇다고 백이 이런 곳으로 온다? 그럼 흑이 연결은 안 되지만 이곳으로 돌려치는 수가 또 좋습니다. 왜냐면 이곳 따낼 때 단수 치면 여전히 연결이 안 되는 모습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백이 이곳을 가는 게 아니고 이곳을 침착하게 연결해주면 됩니다. 흑이 두면은 여전히 이곳을 오면서 흑이 잡히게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흑이 내려 빠지는 걸로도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일까요? 네, 정답은 눈치채셨겠지만 여기 백이 계속 연결했던 이곳이 정답이 됩니다. 적의 급소가 나의 급소예요. 여기서 만약에 백이 그냥 잡는다. 그거, 그, 그때는 단수 치고요. 두고 이곳이 선수로 듣습니다. 이곳은 진짜 집이 확보가 됐고 이곳이 선수예요. 백이 이쪽 둬야 되는데 그때 오면서 네, 두 집이 확보가 됐죠. 이건 안 되죠. 이거는 네, 여전히 잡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백이 여기서 백이 이런 식으로 오면 어떻게 두죠? 자, 여기선 잘 둬야 되는 게 흑이 먼저 이곳을 가면 안 돼요. 왜냐면 백이 그냥 따지 않고 이곳으로 오는 수가 좋아요. 여전히 환격과 동시에 여기가 옥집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곳을 침착하게 연결해 주는 게 좋고요. 백이 이곳을 따내야 되는데 그때 이곳을 가게 되면 똑같은 모양이 되겠죠? 둬야 되는데 이쪽으로 오면서 네, 두 집을 내고 흑을, 흑을 살릴 수 있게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수로 이곳을 가는 건 이쪽 오고요. 이쪽 왔을 때 백이 어떤 수가 있다 그랬죠? 네, 백이 침착하게 이곳을 두는 수가 있다 그랬습니다. 흑은 이쪽을 두면 이쪽으로 오면서 네, 잡히고요. 이쪽을 둔다면 이쪽으로 오면서 잡히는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젖히는 거는 실패가 됐었죠. 자, 두 번째로 이곳을 내려 빠지는 것 역시 안 됐습니다. 여전히 백이 이곳이 좋은 수가 들어요. 자, 이쪽을 두면 이쪽으로 오고요. 이쪽을 둔다면 이쪽으로 오면서 네, 흑돌이 잡히게 되는 모습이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이곳을 네, 끼워두는 거였고요. 백이 이쪽으로 온다면 연결하고 따낼 때 이곳을 선수 처리해서 두면 이곳 두면서 흑돌을 살릴 수 있게 되는 문제였고요. 그리고 이곳을 둔다면 자, 여기선 당황하지 말고 이곳을 둬야 돼요. 이곳을 먼저 가는 거는 이쪽으로 오면서 안 된다 그랬죠. 이곳을 침착하게 먼저 가고요. 백이 딸 수밖에 없는데 그때 흑이 간다면 백이 이곳 못 두죠? 둬야 되는데 이곳을 오면서 네, 깔끔하게 두 집을 내고 살 수 있게 되는 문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